우와, 여기가 얼었습니다. 이렇게 생태공원 이쪽 저수지가 꽁꽁 얼었어요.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대단했어요. 진짜 이번 추위가 엄청나죠. <laughs> 근데 저 큰 저수지가 겁나게 얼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작은데 이쪽에 여기가 이렇게 얼었네요. 저 큰 데는 안 얼었더라고요. 이번 추위가 엄청났어요. 나기는. 그죠? 그래서 가다가 잠깐 멈추고 이렇게 한번 담아봅니다. 얼었길래 어머나 세상에 여기가 얼었구나. <laughs> 이렇게 꽁꽁 얼 정도로 추운 추위였어요. 이번 추위가. 어제 엄청났잖아요. 오직한 우리 집에 있는 베란다 다육이가 <laughs> 내가 물도 줬지만 문을 활딱 열어놨다 그렇게 얼음이 둥둥 떠 있냐고요. 매달려 있어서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찍고 있습니다. 참 다육이들 갔다 와서 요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우리 다육이한테 갔다 와서 다육이들 보고 오는 길이라서 여기가 시간이 좀 있길래 이렇게 영상을 담아요. 그래도 오늘은 눈 안 오고 바람 안 불으니까 괜찮네요. 이야, 꽁꽁 얼었습니다. 오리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? 저 안으로 그래서 모였나 보다. 저 안으로 물 있는 대로 큰 저수지 저쪽으로, 그죠? 이쪽에 오리들이 있었거든요. 없는 거 보니까 다 저쪽으로 갔네. 큰 저수지로. <laughs> 안 얼은 대로. <laughs> 여기는 물이 꽁꽁 얼어서 애들이 있을 수가 없네. 보니까. 이쁘죠? 아, 풍경. 겨울은 겨울대로 이런 풍경 너무 좋아요. 여기가 생태공원, 저 딸기 체험 할 수 있는데 저쪽에 농촌 테마 딸기 테마공원.